스탠바이미와 삼탠바이미 삼십이 인치 모델 비교 리뷰입니다. 이동식 TV 끝판왕을 가리는 흥미진진한 대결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 티비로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어보세요. 선명한 FHD 화질과 편리한 스탠드형 디자인으로 이십칠 인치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프리즘코리아 HD LED 티비와 삼탠바이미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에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삼십이 인치 티비와 삼탠바이미로 어디든 편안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넓고 선명한 화질의 스마트 티비와 높이 조절 가능한 스탠드 세트. 지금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팔십일 센티미터 화면으로 시원하게 즐기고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고객님께서 직접 설치하며 더욱 합리적인 소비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삼탠바이미 블랙에디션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삼십이 인치 이동식 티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거실, 침실 어디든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와이드뷰 FHD QLED 화이트에디션 스마트 티비와 유압식 삼탠바이미 브이쓰리 스탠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팔십일 센티미터, 삼십이 인치 화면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즐기세요. 고객님이 직접 설-